자, 이제 12장에는 이제 요 REST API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REST API. 그래서 뭐 REST API에 관련된 뭐 그런 이제 이론 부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ST와 RESTful 개념이 이제 설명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REST API에 대해서 볼 거고, 요건 뭐 약자인데 JAX RS라는 뭐 이런 이제 개념 한번 보자. 예. 그리고 이제 REST API를 통해서 뉴스 서비스를 구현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 예. 그래서 이제 REST API 이제 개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이제 REST API, 자, REST 또는 RESTful이라고 하는데, 예. 요게 지금 보면은 REST라는 개념이, 예. 여기 이제 2000년도에 여기 이제 사람 이름이죠. 예. 예. 요거는 이제 뭐 요도 2000년도에 예, 논문에서 이제 처음으로 제안된 것이다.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 상에서 예, 클라이언트와 서버 사이의 통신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가 된다. 그래서 이제 하나의 resource는 여러 형태, 네, representation 해서 여기 보면 JSON, 우리가 이제 JavaScript Object Notation이라고 해서 요 JSON이라는 게 사실 이제 JavaScript 객체를 이제 얘기하는 거죠. 중괄호 안에 이제 키와 예, value 쌍으로 이렇게 이제 이 JSON 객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XML. 지금 이제 우리 그 XML을 Tomcat 같은 경우도 이제 뭐 web.xml이나 프로젝트에서 뭐 server.xml 이런 식으로 이제 환경 설정하는 그런 용도로 지금 쓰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일반 이제 테스트 RSS. 자, 요런 형태로 예, 전달할 수 있다는 개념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하나의 resource를 여러 형태의 representation으로 전달할 수 있다는 개념이다. REST API. 그래서 요 이제 representation에 대한 이제 설명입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서버, 여기 지금 클라이언트가 보이고요. 요렇게 끊어서요. 요쪽에 이제 서버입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서버로 요청을 보냈을 때, 요 request라고 하죠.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서버로 요청을 보내는 거예요. request 보냈을 때 서버가 응답을 보내주는 response로 부릅니다. 그죠? 예, 서버 쪽에서 클라이언트 쪽으로 response. 응답을 보내주는 이제 resource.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파일이나 프로그램 호출. 자, resource 이제 상태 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get method가 get, post, put, delete가 있는데 REST API를 통해서 어떤 이제 데이터를 요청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데이터를 응답해 줄 때 JSON 형식이나 뭐 XML 형식으로 데이터를 클라이언트 쪽에 이제 응답해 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제 REST라고 하는 게 왜 나왔느냐, 좀 깊이 있게 나오지 않아요. 뭐 설명됐다, 뭐 이렇게 나왔다 하는 건 나와 있죠. 이게 왜 필요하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웹사이트 만들 때요, 보통 이제 페이지를 만들죠. 예, 이런 이제 페이지를 만듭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서버 쪽으로 이렇게 접속을 하면 이 페이지를 응답을 해주는 거죠. 근데 우리 이제 홈페이지 사이트 이렇게 접속을 해보면 화면에 그냥 텍스트만 있는 게 아니죠. 그 뭐 배너 같은 것도 있고 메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그러면 클라이언트 브라우저에서 이렇게 이제 요청할 때마다 그 화면 전체 에 대한 코드를 클라이언트 쪽으로 매번 응답할 때마다 이렇게 보내준다고 보세요. 그러면 똑같은 내용이고 거의 일부 내용만 바뀌는데 불러올 때마다 이 전체 내용을 다시 클라이언트 쪽에 다 전송을 해야 되니까 부하가 걸리죠. 이거는 좀 <clears throat> 상대적인 건데, 나는 이 부분에 다른 부분은 안 바뀌고 딱 그 내용 중에 이 부분만 그때그때 우리 그 조금 요즘에는 그런 게 잘 안 뜨던데 네이버, 그래서 네이버 한번 더 가볼게요. 네이버에 아직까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없어진 지 오래됐 싶은데. 그래서 요거는 지금 뭐 이론을 하면서 그래도 100번 듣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게 낫죠. 그래서 이제 네이버 자, 지금 이제 이렇게 이게 네이버 사이트인데, 예, 네이버 사이트예요. 그러니까 예전하고 좀 달라진 부분이 있죠. 뭐 어떤 게 달라지냐면 예전에는 키워드 뒤에 검색 순위 같은 거죠. 실시간 검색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다음도 한번 볼까요? 다음은 카카오. 예. 다음 카카오. 예. 요즘에는 바뀌었다, 그죠? 뭐 실시간 검색어 이런 거 있었 기억나실 거예요. 예. 지금 이제 나오는데 만약에 이제 요 전체 페이지, 자, 요 전체 페이지에 실시간 뭐 요런 거, 예, 요런 거. 자, 이 제가 요 표시해 볼게요. 자, 지금 이게 다음 사이트인데, 다음 카카오, 예, 사이트인데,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1분에 한 번씩 뭐 혹시 이제 이렇게 갱신해서 보여줘야 되는 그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지금 몇 도신지, 그죠? 이게 시간대마다 그 온도가 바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근데 이제 우리 뭐 실시간 검색 순위 같은 거, 순위 같은 거는 거의 뭐 몇 초 단위로 이렇게 바뀌잖아요. 1분이다, 뭐 몇 초, 10초나 20초 단위로 막 순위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막 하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조금 이제 사이클이 조금 빠른 게 있고 좀 느린 게 있는데, 그래서 이제 좀 사이클이 빠른 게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실시간 검색 순위다. 그러면은 이제 요런 거는 서버로부터 이제 그 정보를 가져올라 그러면 이 전체 페이지, 예, 이 전체 페이지 있죠? 이거를 이제 이 페이지 주소를 주고 전체 페이지를 다시 서버에서 계속 매번 가져와야 돼요. 리프레시해서 가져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클라이언트가 하나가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수만, 수십만, 그런 이제 클라이언트가 접속을 해서 서버로부터 이제 데이터를 이렇게 가져온다고 보세요. 그러면 그 클라이언트 브라우저한테 매번 똑같은 내용인데 이런 내용은 이미 다 가져가 있잖아요. 그죠? 있는데 똑같은 그 전체 페이지를 막 보내는 거예요. 단 요것만 바뀌는 거예요. 요 부분만. 요 부분만 32도 됐다가 33도 됐다가, 예, 요거 때문에, 요 하나 때문에 전체 페이지를 다시 통째로 클라이언트 브라우저 쪽으로 전송을 한다고 보세요. 그러면 이제 서버 쪽에서도 조금 이제 괴로운 일이 발생하고 클라이언트 쪽에도 좀 괴로운 일이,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런 일이 발생해요. 서버는 야, 이 클라이언트 10만 명이 있는데 10만 명에 요것만 화면은 안 바꾸고 요것만 늘려주면 되는데, 아, 방법이 없네. 방법이 없으니까 저 항상 이제 그 전체 페이지를 클라이언트 쪽으로 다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트래픽이 증가되죠. 그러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제 데이터가 많아지잖아요. 그만큼 이제 부하가 서버가 전송해야 될 일이 많단 말이에요. 이 전체 페이지를 다 클라이언트한테 보내주는 게 서버로 입장에서는 좋겠어요? 요것만 보내주면 좋겠어요? 요것만 보내주면 좋잖아. 예. 그죠? 현재 시간에다가 지금 몇 도다 하는 요것만 뭐 1초에 한 번씩 예를 들어 보내준다. 그러니까 요것만 그냥 예, 보내주면은 예, 이 전체를 보내주는 것보다 예, 작업할 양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이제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봤을 때도 여러분들 저 특정 사이트 접속할 때 1초, 2초, 3초 기다려, 2초, 2초, 3초 기다려야 뜨는 것도 있고요. 1초, 2초, 3초 기다렸는데도 제대로 화면 안 뜨는 거 있죠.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새로 고침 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도 이걸 매번 예, 나는 요 부분만 갱신되는 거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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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은데 이걸 보기 위해서 전체 페이지를 가져오기 때문에 속도가 느려지죠. 일단 서버에서 전송되는 이 페이지 전체 소스 코드를 다 받, HTML, CSS, 자바스크립트를 받아야 이거를 이제 브라우저에 렌더링 하는 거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이걸 전체 받아오려고 그러면 예, 속도가 느려집니다. 거기에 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요 부분만 받아, 요 데이터만 받아오면 돼요. 요 데이터만 받아와서 클라이언트 쪽에서 이렇게 끼워 넣기 하면 돼. 우리 자바스크립트 해보셨잖아요. 그죠? 특정 요소에 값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바꿔치기 할 수 있죠. 그래서 서버로부터 요 데이터만 딱, 예? AJAX라고 예, 그 용어 들어보셨어요. 비동기적으로 뒤로 딱 요청해서요. 데이터만 이렇게 가지고 그런 게 빠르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기법도 쓰는데, 그래서 이제 필요한 데이터만 이렇게 요청해서 이렇게 쓰면은 그만큼 이제 서버도 이득이고 클라이언트도 이득이죠. 그죠? 그게 이미 이제 그런 이제 기술들이 이제 많이 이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AJAX라고 하는 그런 것도 많이 쓰고 있고, 그죠? 그래서 이제 서버 쪽에서도 예, 페이지 전체를 보내는 게 아니라 필요한 데이터만 보내고 화면 그 처리해 주는 거는 그냥 클라이언트 쪽에서 알아서 예, 있는 거에서 그냥 처리해 줄 수 있도록. 예. 자, 그렇게 이제 할 때 이제 요 서버 쪽에 예, 이제 요 REST라는 REST API 예, 라는 거를 이제 기술을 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이렇게 끊었는데 이게 이제 클라이언트가 있고 서버가 있으면 예, 요 REST API를 통해서 예, 클라이언트가 이걸 요청을 들어오면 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자료를 가져와서 클라이언트 쪽에 웹 페이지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JSON이나 JSON 아시잖아요. 자바스크립트 JSON 써보셨잖아요. 그죠? 키와 value 요 데이터, 그다음에 XML 코드, XML도 안에 데이터를 담을 수가 있거든요. 예, 태그와 태그 사이에. 그래서 이런 형태로 클라이언트로 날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클라이언트는 이 JSON이나 XML을 예, 받아가지고 이걸 이제 해석해가지고 화면에다가 이제 뿌려주는 거죠. 사용한다든지. 그래서 이게 이제 REST API 개념입니다. 그래서 자, REST API라는 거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래밍 인터페이스 약자죠. API는. 예. 그래서 이런 이제 등장 배경이 뭐냐? 자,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 구조의 문제점. 그래서 이제 동시에 다중 접속에 대한 안정성과 보안, 백업, 장애 대응, 이중화 등 여러 기술적인 문제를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역량과 고수준의 개발자와 서버 엔지니어가 이제 필요하다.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 할 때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기술적인 문제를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역량과 고수준의 개발자와 서버 엔지니어가 필요하다. 이게 단점이에요. 문제점이라는 거죠. 클라이언트와의 통신을 위해서 요청, 응답, 메시지 규격 등 프로토콜을 자체적으로 정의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전용 프로토콜 사용으로 서비스 간의 호환이 어려워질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이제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 구조 이제 문제점이고 위에 이제 웹을 사용하는 경우에 자, 상당 부분 이제 해결이 가능하다. 위에서 나왔던 문제점 여기. 그래서 웹은 오랜 기간 동안 검증된 서버 소프트웨어를 통해 안정성, 보안성, 백업 등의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고 HTTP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호환성 제공을 가능하게 하고 자바, 그다음에 servlet 등의 다양한 서버 측 프로그래밍 기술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다. 예. 근데 이제 그러나 예, 웹은 기본적으로 클라이언트 요청에 대한 응답으로 자, 이게 이제 핵심이죠. 아까 앞에 설명드린 화면 중심 데이터만 딱 필요한 것만 딱 던져주면 되는데 화면 전체를 <laughs> HTML 문서로 이렇게 제공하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고 할 때 하는 이제 서비스에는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나온 게 이제 REST API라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이제 확장성이 뛰어나고 경량의 데이터 구조를 라고 할 수 있는 JSON 자, 사용이 됐고 이게 이제 원래 XML이 먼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JSON 나온 거예요. 예, JavaScript Object Notation. 자바스크립트에서 쓰는 그 중괄호로 표시하는 자바스크립트 객체 표현법이죠. 표기법. 예, 그 자체로 자바스크립트 객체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웹브라우저에서 바로 이해할 수 있고 처리 가능한 구조라는 특징이 있다. 웹브라우저는 자바스크립트를 해석할 수 있죠. 맞잖아요. 웹브라우저만 있으면 HTML 공부도 할 수 있고 CSS 공부도 할 수 있고 자바스크립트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 왜? 브라우저 안에 그걸 해석하는 엔진이 해석하고 실행하는 엔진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JSON 형태의 자료를 사용하게 되면 브라우저는 이거 받아서 바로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왜? JSON은 자바스크립트 문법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바스크립트 객체 구조이기 때문에. 자, 이와 함께 이제 RESTful 개념, 데이터만 주고받는 RESTful 개념이 재적용되면서 본격적으로 적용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제 요 RESTful이 나오면서 또 많이 발전한 게 frontend 개발자 쪽 있죠. 그런 기술들이 많이 나왔어요. frontend 개발 중심. 네. 그래서 REST는 현재 이제 HTTP와 JSON을 함께 이제 사용한다. 그리고 이제 Open API를 구현하는 이제 많은 이제 그 형태로 많이 이제 사용이 되고 대부분의 이제 Open API는 REST 아키텍처 기반으로 만들어진다. 예, 공공 데이터 같은데 우리가 데이터 요청하잖아요. 예, REST API 데이터만 던져줘요. 웹페이지를 던져주는 게 아니라 예, 데이터만 클라이언트 쪽으로 탁 던져줍니다. 공공 이제 데이터 서버에 접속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요청하면 데이터만 딱 던져줍니다. 자, 일반적으로 REST 원칙에 따르는 시스템을 RESTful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REST 원칙을 따르는 시스템을 RESTful이라고 하네요. 예. 시스템을 RESTful이라고 하며 웹 기반으로 구현된 서비스이므로 RESTful 웹 서비스라고 또 얘기합니다. 네.